계속해서 테마 동향 보겠습니다. 정종현 전문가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정종현입니다.
네, 오늘 움직이는 테마 어떤 것도 있습니까?
예, 어제 오늘 모두 어떻게 보면 2보 전진을 위한 1보 후퇴 정도로 생각하셔도 무방하지 않나라고 좀 보여집니다. 특히나 이제 이번 주 들어서면서 일본 증시의 급락과 그리고 엔화 가치의 강세, 즉 이전에 이제 이미 지난주에 한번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BOJ 정책회의가 다가오면서 엔화 가치의 강세 가능성과 거기에 따른 국내 증시가 다소간에 좀 수혜를 얻을 수 있다라고 하는 쪽에서 보신다면 어느 정도 이제 외국인 중심의 어떤 매물 자체도 약화되어 있는 그런 국면이기 때문에 다소 어제 오늘 정체적인 움직임으로써 정체 국면을 좀 맞이하고 있습니다만 크게 위험 부담감을 가질 필요는 없다고 좀 보여집니다. 코스닥 시장 같은 경우도 금일 0.5% 정도까지 오르면서 일단 대차 550선 이상 권역에서도 조금 이제 추가적인 안정세를 보여주고 있는 그런 양상을 보여주고 있는데 실적 호전 종목군들 중심에서의 공략은 여전히 가능하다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금일은 테마주 쪽의 움직임, 특히나 이제 코스닥 지수에 좀 연관성이 있는 대형주 쪽에서 움직임이 좀 괜찮은 모습인데요. 특히나 이제 항상 꾸준하게 말씀드리는 모바일 게임 관련 종목군들, 금일 컴투스의 약 한 7% 급등세와 그 밖에 게임빌 같은 경우도 대차 거의 8% 가까운 급등세를 보이는 만큼 1분기 실적에 대한 안정성이 높은 쪽에 대해서는 여전히 관심 갖고 보시는 게 좋을 것으로 판단이 되고요. 모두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엔화 가치의 달러 대비 약세가 아니라 강세로 가는 그런 국면을 보여주면 국내 음원 관련 종목군들, 엔터 관련주에도 분명히 호재성 재료입니다. 오늘 YG엔터라든가 그리고 SM과 같은 음원 종목군들의 강세도 이어지고 있는 모습이고요. 또 이제 엔터적인 측면에서 보면은 전일 좀 뜬금없는 소리로 급락세를 보였던 파라다이스라든가 아니면 GKL과 같은 주요 이제 카지노 관련 종목군들도 어제 하락은 대부분도 만회하지 않을까 좀 보여집니다. 전에 소개시켜드렸던 모바일 관련 부품 종목군들, 특히나 이제 옵트론텍이라든가 디지털 옵틱스라든가 어제 제가 말씀드린 그대로 내용이 오늘 아마 증권사 리포트가 좀 나온 것 같은데 양호한 추세상승을 좀 보여주고 있는 양상이고요. 어제 급등했던 조류독감 테마주의 움직임이라든가 그리고 LED 조명이나 전자결제 관련 종목군들도 양호한 시세 움직임이 유지가 되고 있다 보여집니다.
네, 이 시간 통해서 워낙 게임주 관련해서 수익을 많이 내셨을 것 같은데요. 오늘 잡아볼 테마는 어떤 테마인가요?
예, 어제 사실 모바일 게임이나 아니면 전자결제 둘 중에 하나가 어제 제가 선택을 했던 거고 오늘 조금 이제 주가가 좀 오르긴 했습니다만 전자결제 관련 종목군들도 다시 한번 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전자결제 시장에 대한 어떤 확대라든가 이런 부분은 여전히 가능성이 높고 그리고 전반적으로 경기가 국내 시장이 좀 부진하죠. 오늘 건설주의 하락을 보고 있다면 글쎄요, 일단 추경 예산안이 발표가 됐다라고 해서 재료의 소진으로 인한 하락인지 아니면 약발이 없다라고 하는 쪽에서 하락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그만큼 경기가 부진하다는 쪽에서의 어떤 움직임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바일 결제 시장에 대한 어떤 성장성이라든가 뭐 이런 쪽에 대한 의구심은 그렇게 커 보이진 않습니다. 아무래도 거기에 따른 실적 호전이라고 하는 부분도 꾸준하게 유지가 될 가능성이 높지 않나 보여지기 때문에 뭐 관심을 가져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관련 종목군들은 뭐 잘 알려져 있는 한국사이버결제라든가 다날, 그리고 KG모빌리언스, KG이니시스 이런 종목군들 중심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중에 어떤 종목 잡아볼까요?
예, 오늘 한국사이버결제 말씀드리도록 하겠는데요. 뭐 증권사에서 나온 리포트를 본다라면은 4월 중에 좀 호재성 재료가 발표될 것이다라고 하는 그런 내용도 있는데, 최근에 추세 움직임 상황에 있어서의 비교적 이제 횡보 타진을 보여주는 와중에 뭐 기관 중심의 수급 자체가 그렇게 크게 악화되지 않은 그런 양상이기 때문에 오히려 현재 수준에서의 거래량 증가라면은 박스권에 대한 탈피 가능성도 뭐 충분히 있다고 좀 보여집니다. 매수가는 이제 제가 드릴 가격보다 지금 한두 호가 정도 올라와 있는데 뭐 한 호가 정도 높게 사는 거는 뭐 괜찮을 것 같습니다. 13,500원권 전후로 공략해 보시기 바라고요. 목표 주가는 15,000원권, 손절매 가격은 13,000원권역으로 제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전문가님, 그리고 궁금한 점이 있는데요.
네.
오늘 또 <laughs> 모바일 게임주 보시면은 왠지 마음이 또 따라잡고 싶으실 것 같은데 가장 최근에 추천해 주신 위메이드 같은 경우에는 아직 목표가까지 조금 갭이 남아있거든요. 지금 따라잡아도 되는 종목이 남아있을지 궁금하네요.
일단 뭐 가장 수급이 좋은 쪽은 아무래도 이제 뭐 주가상으로 보면 조이맥스라는 종목이 제일 많이 올랐고요. 그리고 기관이라든가 약간 뭐 투신권을 중심하는 매수세의 견조라든가 이런 것을 본다면 컴투스라든가 게임빌이 뭐 가장 대장주가 되지 않나 보여집니다. 위메이드 같은 경우도 상대적으로 뭐 주가가 좀 오르지 않았기 때문에 뭐 충분히 지금 가격대에서도 제가 볼 땐 공략이 가능하다라고 좀 보여지고요. 최근에 그 NHN의 주가가 많이 올랐다는 것도 물론 차후에 한게임과의 어떤 분할 가능성도 있지만 라인 쪽에서의 어떤 가입자 수가 증가를 하고 있다라는 점을 감안해 보면 뭐 위메이드도 거기와 연관성은 충분히 있다고 좀 보여집니다. 현재 주가 수준이 약간 부담스러우시다면 전체적으로 게임주 쪽은 글쎄요, 뭐 오늘 장에 따라잡는 것도 제가 볼 때 나쁘지 않을 것 같고 내일 시장 이후에 한 차례 눌림목 조정해서 공략을 해보시는 것도 뭐 괜찮을 거로 보여집니다.
네, 전문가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정종현 전문가와 테마 살펴봤습니다. 오늘은 모바일 결제 쪽을 살펴봤고요. 게임주들 보유하신 분들은 위메이드 조금 더 보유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지난번에 목표가는 5만 원이었고요. 또 눌림목 시에 공략해 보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조언도 해주셨네요. 테마 나우였습니다.